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제가 저번에 보여드린다고 말씀드렸던 원종 마리아금 쌩얼입니다. 정말 멋있죠? 네, 철화와 비슷한 느낌인가요? 근데 이렇게 잎장에 보시면 그 특징이 살짝씩 보이는 게 있어요. 요 중간에 초록색 선이 희끗하게 보이면서 잎장 가장자리로 완벽한 복륜으로 나오고, 쌩얼이다 보니 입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수형도 아주 완벽한 지금 원종 마리아금 보시고 계시고요. 오늘 제가 원종 마리아금 또 보여드릴 아이가 있어요. 네, 잠깐만 기다려 주시고요. 요 쌩얼 이렇게 예쁘게 자라는 원종 마리아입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아이 141번 원종 마리아금입니다. 보성 마리아금이라고도 하고요. 네, 조금 전에 보신 아이, 네, 그 아이와 동일한 아이입니다. 오늘은 이 아이 이렇게 하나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 아이 전체 나온 아이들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철화를 포를 떠서 나온 자구들입니다. 근데 금 상태 보시면 아주 완벽한 금에서 나온 자구들이고요. 이 아이 자구 보시면 예쁜 쌩얼로 나와 있고 전체적으로 복륜의 잎장으로 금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완벽한 복륜으로 금이 나오고 있는 게 보이고요. 무지도 같이 나와 있는데 완벽한 금에서 나온 아이들이기 때문에 한번 계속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원종 마리아금은 워낙 고가이기 때문에 요 그냥 한 아이만 하더라도 뭐 250, 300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요 아이 전체 저렴하게 여러분들 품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아이 윗머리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 바로 옆에 있습니다. 지금 뿌리 내려서 크고 있는데요. 요 철화를 포를 떠서 나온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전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체 사이즈 보시면 한 14.5cm, 거의 15cm 가까이 나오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하나만 한번 볼까요? 한 아이만 보신다면 한 3cm 정도 나오네요.
141번 원종마리아금, 가격은 300만원 드리겠습니다. 142번 꽃눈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이렇게 철화, 동그랗게 반듯하게 잘 엮여져 있는 아이고요. 전체적으로 금 상태 좋은 아이입니다. 좋고 전체 사이즈는 크게 나오진 않지만 아주 알차게 철화 엮여져 있는 아이예요. 전체 사이즈 보시면 한 5cm 정도 나오고요. 철화 엮임 쪽 사이즈 보도록 할게요. 그쪽 철화 엮임 쪽은 한 5cm 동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142번이고요. 가격은 20만원입니다. 143번 콩마리아 금입니다. 콩마리아 금 지금 철화로 진행이 되고 있는 아이예요. 전체적으로 금 상태는 아주 완벽하게 잘 나온 아이입니다. 이렇게 핑크빛, 콩이 핑크빛 도는 그런 느낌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정말 예쁘게 색감 표현되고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한 6.5에서 7cm 정도 나오는 콩마리아금. 반대편도 한번 재봐드릴게요. 반대편 사이즈 한 5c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143번이고요. 30만원입니다. 144번 도감마리아금 뽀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뽀글이 자구들 정말 예쁘게 다 나와 있어요. 하나하나 금 상태 아주 예쁘게 다 잘 나온 아이고요. 엄마 입장과 비교했을 때 거의 흡사하게 나와 있습니다. 입장마다 복륜으로 금 예쁘게 들어있고 금록 비율도 아주 완벽하게 나와 있어요. 요 지금 보이는 사두, 정확하게 보이는 사두, 크면 1두가 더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은 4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4두가 완벽하게 지금 금이 예쁘게 나와 있고요. 지금 사이즈는 뽀글이다 보니 조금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완벽한 아이들이지만 저렴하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그래서 가성비 좋게 또 구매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뽀글이들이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요 사이즈 정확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체 사이즈는 한 7cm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도감 뽀글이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격은 120만원 드립니다. 145번 꽃눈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입성도 아주 좋고요. 아주 굵직한 잎장으로 이렇게 지퍼 형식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엮여져 있는 아이입니다.
전체적으로는 금 상태 아주 좋은 상태고요. 네, 여기 보시면 살짝씩 요 무지의 잎장들이 한 몇 장이 나와 있어요. 몇 장이 나와 있는데 크게 번식하시고 하실 때는 크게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그다음에 여기 밑에 부분 보니까 여기 속에는 살짝 금이 조금 강해 보이는 잎장들이 보이는데 올금 아니고 금이 테두리로 복륜으로 조금 강하게 들어있는 느낌이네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층수, 측면 모습 보시면 층수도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즈 보도록 할게요. 크기가 보시면 한 11cm 정도 나오고요. 철화 엮임 쪽 방향으로 보시면 여기도 한 11에서 11.5cm 정도, 한 12cm 가까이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사이즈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145번이고요. 가격은 100만원입니다. 146번 플라멩고 금입니다. 플라멩고 금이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수형 모습 보시면 되시고, 여기 뒤에 보시면 자구가 하나 있습니다. 자구를 하나 품고 있고, 요 자구에도 살짝씩 금이 지금 돌고 있어요. 돌고 있는데 아직은 어리다 보니까 금이 아직 확실하게 이렇게 확연히 보여지지는 않지만 플라멩고의 특성이 또 후발성으로 금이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계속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예쁜 엄마에서 나온 자구기 때문에 잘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속 잎장까지도 완벽하게 금 잘 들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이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 한 19.5cm 정도, 9cm에서 9.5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플라멩고 자구 하나이 품고 있는 아이고요. 가격은 40만원입니다. 147번 곰마리아 금 소개해드립니다. 곰마리아 금 전체적인 수형, 한곡 모습이고요. 환엽의 곰마리아 금이에요. 요 겉에 잎장에 비해서 속에 지금 금이 나오는 잎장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잎장도 아주 멋있게 나오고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수형도 반듯하게 괜찮아 보이는 아이고요. 사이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한 12, 13cm 가까이 나오는데요. 요 화분 사이즈가 보니까 한 12cm 화분이거든요.
한 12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화분에 꽉 차도록 나온 아이입니다. 147번이고요. 17만원 드립니다. 148번 제이드 스타금입니다. 이 아이 수형 아주 예쁘게 자리 잡은 아이고요. 금 상태도 보시면 속잎장까지 돌기 완벽하게 잘 보이고 있어요. 전체적인 아이의 모습입니다. 잎장도 큼지막하니 환엽으로 잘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 요 사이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 보시면 9cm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5만원 드리겠습니다. 149번 마리아금입니다. 마리아금 정확한 쌩얼의 아이고요. 금 상태 보시면 아주 좋습니다. 금 상태 복륜으로 모든 잎장에 이렇게 보시면 모든 잎장에 금이 아주 잘 들어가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 무엇보다 층수가 정말 좋습니다. 층수가 아주 좋기 때문에 바로 적신 가능하시고요. 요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한 10cm 정도 나오네요. 10cm 가까이 나오는 마리아금. 잎성도 좋고요. 전체적인 아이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은 25만원 드리겠습니다. 150번 꽃눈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이렇게 철화 보이고요. 또 위에도 철화로 보여지고 있어요. 이렇게 쌍두로 나와 있는 철화입니다. 측면 모습이고요. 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체 사이즈는 한 5.5cm? 네, 5.5cm 정도 나오고요. 다음에 반대편 사이즈 보시면 한 6cm 가까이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얼굴 다시 한번 정확히 보여드릴게요. 150번이고요. 20만원 드립니다. 151번 엘크혼금 철화. 철화 엮임 상태 아주 좋은 아이예요. 핑크빛 물이 살짝씩 들어있는 엘크혼금 철화고요. 측면 모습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있는 수형을 가지고 있고요. 요 사이즈 보시면 한 8cm 정도 나오고요. 철화 엮임 쪽 가장 긴 부분으로 했을 때 한 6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151번 5만원입니다. 152번 엘크혼금 쌩얼입니다. 한엽의 엘크혼금 쌩얼이고요. 잎장 굉장히 도톰하게 잘 나온 아이고요. 얼굴도 위에서 봤을 때 한국 모습 반듯하게 아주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측면 모습 같이 보여드리고요.
금 상태도 보시면 엘크혼금 특징이 확실하게 보여지는 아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 한 12cm 가까이 나오네요. 12cm 정도 되는 엘크혼금 쌩얼 아주 예쁘죠? 가격은 17만원입니다. 153번 엘크혼금 철화입니다. 이 아이도 색감 정말 예쁘게 잘 표현이 되고 있어요. 완벽히 복륜의 형태로 ip장마다 전부 다 금 예쁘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잎성 보시면 잎장 굉장히 통통하게 철화가 처음부터 이렇게 끝까지 잘 엮여져 있는 아이입니다. 측면 모습 보시면 층수도 아주 좋은데요. 이 아이 사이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10cm 가까이 나와요, 여러분. 9cm에서 10cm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철화 엮임 쪽 방향으로 보시면 엮임 쪽도 한 8.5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좋은 아이예요. 153번 10만원입니다. 154번 도감마리아금 철화입니다. 금 상태 최상급이고요. 이렇게 철화 엮여져 있는 것도 보시면 아주 반듯하게 지퍼 형식으로 정말 반듯하게 예쁘게도 엮여져 있죠. 그죠? 측면 모습 이렇게 보시면 층수도 생각보다 굉장히 좋습니다. 항공 모습이고요. 뭐 하나 빠질 거 없이 완벽한 도감 철화의 모습인데요. 사이즈는 5.5cm 정도 나오고요. 철화 엮임 쪽 방향으로는 한 4cm 정도? 네, 4에서 4.5cm 정도 될 것 같아요. 정말 예쁘게 나온 아이입니다. 가격도 괜찮은 가격으로 소개해드려요. 가격 100만원 드립니다. 155번 마릴린금입니다. 마릴린금 윗부분 커팅 후에 위쪽으로는 조금 올금에, 안타깝지만 올금에 자구가 나와 있고요. 뒤편으로는 금이 좀 괜찮아서 네, 뒤에는 예쁜 자구 하나에 달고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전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즈는 한 11cm 정도 나오고요. 이 아이는 제가 전체 뽑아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요 아이는 조금 더 키우셔서 자구 커팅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자구 외에 또 나중에 또 다른 자구를 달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달았으면 좋겠는데 네, 요 자구도 한번 사이즈 볼게요. 요 아이 자구 사이즈 한 3.5cm 정도 나오는 아이네요.
이렇게 155번 마릴린금 전체 보내드리고요. 가격은 200만원 드리겠습니다. 156번 콩마리아금 쌩얼입니다. 아주 완벽한 콩마리아금 쌩얼인데요. 이 아이는 모주로 키우셔도 될 만큼 정말 수형, 그다음에 금 상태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아이예요. 위에서 봤을 때 아이 모습이고요. 정말 균형 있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 보도록 할게요. 크기는 8cm 정도 나옵니다. 8cm 나오고 금 상태 보시면 금 하나하나 따지고 보셔도 아주 완벽해요. 콩마리아금 특징도 잘 보이면서 복륜으로 대품으로 키우시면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156번이고요. 가격은 50만원 드립니다. 157번 마리아금 군생이고요. 3두입니다. 3두, 1두, 2두, 3두. 요 3두 아이 금 상태 전부 다 좋은 아이고요. 얼굴도 반듯하게 세 아이 다 예쁘게 자리 잡고 있어요. 전체 사이즈 보시면 전체 사이즈는 한 7cm 정도 나오고요. 요 사이즈, 요 아이 자체가 6.5cm, 7cm 가까이 나옵니다. 이렇게 반대편에도 비슷한 사이즈 보이고요. 157번 마리아 군생, 가격은 15만원 드립니다. 158번 마리아금 쌩얼입니다. 이 아이도 수형 아주 반듯하게 얼굴이 아주 균형 있게 자리 잡은 아이예요. 그리고 금 상태도 보시면 모든 입장에 복륜으로 금 상태 아주 좋고 속 입장까지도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 사이즈 보시면 한 8cm 정도 될 것 같아요. 8cm, 8.5cm 정도 나와요. 사이즈도 꽤 괜찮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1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층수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159번 세트입니다. 세트 가격 5만원 하는 세트이고요. 세트 찾아주시는 분들이 꾸준히 계셔서 꼭 이렇게 한두 개씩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전체적인 아이 모습이고요. 여기는 엘크혼으로 보여지는 아이 같아 보입니다. 뿌리가 이 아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뿌리 있는 아이도 있고 없는 아이도 있어요. 그 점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금이 들어가 있는 부분 네, 확실하게 보이고요. 요 옆에도 보시면 네, 금 확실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있고 네, 몰개인 보이고요. 그 다음에 마리아 있고요. 여기도 마리아, 네, 금 있는 마리아 금입니다. 이렇게 5개 세트로 네, 구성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 보시면 네, 한 8cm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한 7cm, 몰개인 5.5cm, 마리아 4cm, 여기도 마리아 한 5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159번 세트 5만원 드립니다. 160번 세트입니다. 160번도 여기 보시면 여기도 금이 확실하게 보여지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펄 같은 금, 전체적으로 은은한 펄금이 들어있으면서 이 부분에는 조금 더 금이 강하게 들어있어요. 조금 더 눈에 확 띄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엘크혼 쌩얼이네요. 속잎장까지 살짝 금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 몰개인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리아 있고 이 아이도 마리아 금, 네, 금 보이시죠? 마리아 금 요렇게 5개 세트, 5개 구성의 세트입니다. 160번 세트고요. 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 7cm 나오고요. 그 다음에 5cm, 5cm, 여기도 5cm, 7cm, 그 다음에 한 6.5cm 요렇게 나오네요. 160번 네, 가격 5만원 드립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 다시 저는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